경추베개라고 다 같은 베개가 아니다. 최근 목 디스크 환자들이 늘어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거북목과 일자목 치료 방법인 경추베개를 찾고 있어요. 하지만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경추베개는 모양만 비슷할 뿐이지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건 몇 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보고 추천드리는 리빙바이오 경추베개입니다. 리빙바이오 경추베개는 어떤 점이 특별한가요? 일단 저는 하루 종일 앉아서 일을 하는 사무직이라 항상 뒷목이 뻐근하고 어깨 통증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수면 자세도 안 좋아져서 자고 일어나면 개운하지 않고 찌뿌둥해서 힘들었어요. 그러다 리빙바이오 경추베개를 사용했는데 지금은 아침마다 너무 상쾌하게 일어나고 있답니다. 일단 이 베개는 옆으로 누워도 불편함이 없고 머리 부분이랑 목 부분 높이가 달라서 누웠을 때 편안했어요. 그리고 커버 분리형이라서 세탁하기 편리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소재 또한 일반 메모리 폼이 아닌 자체 제작한 바이오 우레탄 폼으로 손상 없이 오히려 새 것처럼 푹신푹신하더라고요. 역시 전문업체에서 만든 거라 다른가 봐요. 게다가 라돈 검사 결과에서도 안전성을 인정받아서 안심하고 사용 중이에요. 가격 대비 성능 괜찮은가요? 제가 원래 쓰던 베개랑 비교했을 때 거의 반값밖에 안 되는데 퀄리티는 훨씬 좋아서 가성비 최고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좋은 걸 왜 이제 알았을까 후회될 정도랍니다. 여러분도 혹시 잠잘 때 자세가 좋지 않거나 자도자도 피곤하다면 리빙바이오 경추베개 강추드려요.